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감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역사의 격동 속에서 수많은 시련을 이겨낸 민족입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고 어려운 시기마다 서로를 보듬으며 다시 일어서는 저력을 보여주었죠. 우리 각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마주하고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바로 그런 순간에 놓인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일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인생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 당신이 나아갈 길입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실망스러운 일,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겪습니다. 믿었던 친구가 등을 돌리고 간절히 원했던 승진에서 누락되기도 하며 예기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받기도 합니다. 저는 얼마 전 끔찍한 학대와 방임 속에서 자라난 한 젊은 여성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상처와 역기능으로 가득했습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이끌어 주어야 할 사람들은 오히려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왜 자신이 그런 고통 속에서 자라나야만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불공평한 현실은 우리가 마땅히 나아가야 할 운명의 길을 포기하게 만드는 변명거리가 되기 쉽습니다. 저는 성공할 수 없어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거든요. 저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으니까요. 제 꿈을 이루는 건 불가능해요. 팬데믹 때문에 모든 게 엉망이 됐고 회사에선 해고당했으며 그토록 원하던 기회도 놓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 당신이 넘어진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서는 것은 온전히 당신의 책임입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상처를 준 것은 분명 잘못된 일입니다. 당신이 부당한 일을 겪은 것은 결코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떠나간 것은 옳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겪은 고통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거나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다시 일어서야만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공평한 일이 일어났을 때 당신이 취해야 할 행동은 하나님께서 결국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저앉아 절망하고 씁쓸한 마음으로 꿈을 포기하고 싶은 유혹은 무척이나 강렬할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에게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 앞에 위대한 목적을 예비해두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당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누가 당신을 외면했는지, 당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약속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이 겪은 불공평한 일들에 대해 갑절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입니다. 잿더미 같은 절망 속에서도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패배감에 젖어 상처를 곱씹으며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며 원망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마침표를 찍으신 곳에 스스로 물음표를 던지지 마십시오. 진정한 믿음이란 인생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단 한 번의 배신, 한 번의 실패, 한 번의 힘든 시기가 당신의 남은 인생 전체를 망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것이 불공평했고 고통스러웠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니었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자리에 멈춰서서는 안 됩니다. 다시 일어설 책임이 당신에게 있습니다. 다시 일어선다는 것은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는 것을 멈추고 그들이 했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생각을 그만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가장 좋은 시절은 이미 지나갔다는 거짓말을 더 이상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당신이 패배감에 주저앉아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려 할 때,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찬양할 때, 우울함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음에도 미소를 지을 때, 수많은 상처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에게 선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에 놀랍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이 겪었던 그 불공평한 일들로 인해 오히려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원수는 당신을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당신에게 유익이 되도록 바꾸실 것입니다. 최근 한 사업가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동업자가 약속을 어기는 바람에 그는 엄청난 빚을 떠안게 되었고 사업은 파산 직전에 놓였습니다. 그는 깊은 절망에 빠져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제 신용은 망가졌고 평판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핵심 고객들도 다 빼앗아갔어요. 그 사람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망쳐놓았습니다. 물론 상처받고 부당함을 느끼고 억울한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감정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모든 것을 초인적으로 견뎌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잿더미 속에서 아름다움을 보고 잘못된 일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을 경험하려면 어느 순간에는 반드시 그 감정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잃어버렸던 열정을 되찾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만약 그 상처를 변명으로 삼는다면 그것은 당신이 위대한 목적을 이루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그 변명의 벽 너머에 당신의 운명을 한 단계 끌어올릴 새로운 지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잘못을 저지른 그 사람이 정말로 당신의 인생을 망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보다 더 강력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어떤 불운도, 부당함도, 상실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넘어진 것이 당신의 잘못은 아니지만 다시 일어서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당신의 선을 이루고 계심을 굳게 믿는 것입니다. 일어난 일 자체는 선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불공평하고 고통스러웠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당신에게 유익한 방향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삶이 무너진 채로, 상처 입은 채로, 불의가 판치는 채로 내버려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네, 저는 몇 번의 불운을 겪었고, 그래서 지금 사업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 이야기의 끝은 아닙니다. 저는 큰 상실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밤새도록 눈물을 흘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고 출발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의 나중은 처음보다 창대할 것임을 믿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관점을 가지십시오. 당신에게 일어난 그 어떤 일도 하나님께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당신의 목적을 가로막을 일이었다면 주님은 결코 허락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당신이 목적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것은 당신이 잃어버린 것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에게 남아있는 것 안에 있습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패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구약성경 사무엘상 서른 장을 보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시글락이라는 도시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며칠간 임무를 수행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멀리 시글락 방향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그들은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최악의 두려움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도시를 침략하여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모두 납치하고 모든 재산을 약탈한 뒤 집에 불을 지른 것입니다. 이는 다윗이 겪은 최악의 패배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 옳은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의 세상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성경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더 이상 울 기력이 없을 때까지 울었다고 기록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극심한 슬픔에 빠진 부하들은 다윗을 원망하기 시작했고 그를 돌로 치려 했습니다. 옳은 일을 하던 다윗에게 닥친 이 끔찍한 불행은 결코 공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이 항상 공평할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옳은 일을 하면 나쁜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인생의 시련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불공평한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입니다. 그 행동이 우리를 좌절 속에 주저앉게 만들 수도 혹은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중대한 기로에 섰습니다. 그는 하나님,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 라며 원망하고 좌절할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패배감에 젖어 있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위대한 왕 다윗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 원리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넘어진 것은 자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다시 일어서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잿더미 속에 앉아 패배를 곱씹고 자기 연민에 빠져 있다면 결국 자신의 운명을 놓치게 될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는 눈물을 닦고 패배의식을 떨쳐낸 뒤 부하들에게 외쳤습니다. 일어나라. 우리는 적을 추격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최고의 날이 끝났다고 생각하며 수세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태도는 이것이었습니다. 나에게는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다. 이 불행이 나의 목적을 멈추게 할 수는 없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실 것을 나는 믿는다. 이것이 바로 불공평한 현실 앞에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당신의 창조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잿더미를 화관으로 바꾸시는 분, 이전보다 더 나은 상태로 당신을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즉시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길에서 병들어 버려진 아말렉 사람의 노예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 다윗은 그에게 음식과 물을 주며 자비를 베풀었고 그 노예는 다윗의 군대를 아말렉 족속의 진영으로 정확히 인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길에 올바른 사람을 보내주시고 당신이 있어야 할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아말렉 족속은 승리를 자축하며 큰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때때로 원수는 너무 일찍 축배를 듭니다. 그들이 축하하는 모습을 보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윗과 그의 군대는 그들을 공격했고 성경은 그들이 잃었던 모든 것을 되찾았다고 기록합니다. 아내와 자녀들은 모두 무사했고 모든 재산을 되찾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말렉 족속이 약탈했던 막대한 전리품까지 모두 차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당함과 불운, 상실감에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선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불공평한 일이 닥쳤을 때 가장 큰 시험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위대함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변명으로 삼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계시며 당신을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당신을 멈추려 했던 그 시련이 오히려 더 위대한 것을 위한 발판이 될 것임을 믿겠습니까? 다윗이 인생 최악의 패배를 겪은 지 불과 사흘 뒤 그는 잃었던 모든 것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그를 죽이려 했던 사울 왕이 전투에서 죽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큰 전투, 가장 불공평하고 부당한 시련과 마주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가장 위대한 승리, 가장 큰 성취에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원수는 당신이 운명의 새로운 단계에 가까워졌음을 알기에 가장 거세게 당신을 공격하는 법입니다. 그러니 지금 있는 곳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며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나요? 라고 묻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당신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당신 곁에 계셨기에 당신이 지금껏 버텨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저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까? 모든 것을 바로잡고 그들을 변화시키고 당신이 괜찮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당신의 역할은 그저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변명이 당신의 꿈을 가로막게 두지 않으며 실패한 일에 씁쓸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고 그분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당신의 선을 이루실 것을 신뢰하십시오. 천구백오십 년대 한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번창하는 교회를 이끌며 아름다운 새 성전을 막 건축한 참이었습니다. 그의 미래는 매우 밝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딸이 뇌성마비와 유사한 질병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의사들은 아이가 평생 보살핌을 필요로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며칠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처럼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믿음과 승리의 새로운 메시지를 가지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교인들이 기뻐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그들의 전통과 맞지 않았고 결국 그는 교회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수년간 마음과 영혼을 쏟아부었던 사람들을 한순간에 잃었고 평생의 친구들마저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불공평한 순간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깊이 파고들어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고통스럽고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셨다면 분명 여기에는 주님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넘어진 것은 그의 잘못이 아니었지만 다시 일어서는 것은 그의 책임이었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아흔 명의 성도와 함께 허름한 사료창고에서 교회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바닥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천장에는 금이 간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운명은 당신이 잃어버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남아있는 것에 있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모든 것은 당신이 창조된 모습이 되기 위해 필요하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남아있는 작은 것을 들어 사용하시고 그 위에 숨을 불어넣으시면 그것은 놀랍게 불어날 것입니다. 아흔 명의 성도는 시간이 지나 구백 명이 되었고 구천 명이 되었습니다. 낡은 사료창고는 더 큰 예배당으로 그리고 더 큰 예배당으로 바뀌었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 그 교회는 수만 명이 모이는 거대한 경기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다시 일어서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자녀들을 어디로 이끌어 가실지 누가 알겠습니까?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이라는 젊은이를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기름 부었습니다. 그는 사울에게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결국 타협하고 길을 잃어 왕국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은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사울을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뿔에 기름을 채워가라. 내가 너를 위해 다른 왕을 선택하였노라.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사무엘아, 너의 운명은 네가 잃어버린 것에 있지 않고 네게 남아있는 것에 있다. 놀랍게도 사무엘의 다음 선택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슬픔을 멈춘다면 당신은 사무엘처럼 상상했던 것보다 더 위대하고 더 나으며 더 만족스러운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수년간 함께한 아내를 병으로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그는 깊은 슬픔에 빠졌지만 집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장례식이 열리는 곳을 찾아다니며 자신과 같은 슬픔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넘어져 있었지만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다른 사람을 돕는 사역으로 바꾸었고 몇 년 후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 재혼하여 지금까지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할 수는 없습니다. 불공평한 일이 없을 것이라고도 약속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약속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다시 일어선다면 하나님께서는 잿더미를 대신하여 아름다운 화관을 주실 것이며 당신이 겪은 모든 부당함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당신이 겪은 불공평함에 대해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문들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당신 인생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원수는 당신이 상처에 집중하고 과거에 얽매여 주저앉기를 바랍니다. 그 덫에 빠지지 마십시오. 인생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 당신이 나아갈 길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보좌에 앉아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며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당신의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렇게 한다면 저는 믿고 선포합니다. 다윗처럼 당신을 끌어내리려 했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높이실 것입니다. 거절당했던 경험을 통해 당신의 운명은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사울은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오히려 다윗에게 문을 열어준 것처럼 당신의 실패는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위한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제 마음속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저의 주님, 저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만약 이 기도를 함께 따라 하셨다면 우리는 당신이 거듭났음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이제 좋은 성경 기반 교회에 출석하시고 하나님을 당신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